서울 강남구 등에서 아파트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집값이 일부 회복되면서 집을 내놓는 집주인이 늘었으며 전매 제한 완화로 분양권까지 매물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빅데이터 플랫폼 아실자료에서 전국 아파트 매물이 가장 많은 곳은 대구 달서구와 남양주시, 그리고 강남구 순으로 육천사백에서 칠천이백 건 정도 매물이 쌓였습니다. 지역별로 특이한 점은 매물이 증가하는 속도입니다. 대구와 남양주의 경우 연초 대비 매물 증가율이 사 점 칠에서 이십이 퍼센트에 그친 반면 서울 강남구는 매물이 오십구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강남구 매물이 급증하면서 서울 지역 전체 매물도 육만 칠천 건으로 연초 대비 삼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개별 단지로는 육천칠백여 세대에 달하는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가 십일월 입주를 앞두고 있으며 정부의 규제 완화로 이달 말부터 전매 제한이 풀리면서 현재 오백 건 이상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이 쏟아지고 있지만 집주인의 세부담 등 때문에 실제 거래는 많지 않습니다. 중개업소 관계자는 정부가 양도세율을 낮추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집주인들 중 일단 전월세를 놓았다가 양도세 개정 후 집을 팔겠다는 분도 많다고 전했습니다. 강남권은 현재 매매뿐만 아니라 전세시장도 불확실합니다. 최근 서초구 아파트 전세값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삼천 세대 가까운 아파트 입주가 임박하면서 전세 매물이 쏟아지고 있으며 전세값이 한 달도 안 돼 이억 원이나 내렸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서초구 래미안 원베일리 입주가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현재 총 이천구백구십 세대 중 전세와 월세 등 이천 세대 정도가 세입자를 구하고 있습니다. 매물이 쏟아지면서 전용 오십구 타입 기준 전세호가가 십일억 원에서 구억 원 수준까지 내렸지만 임차인을 찾기가 쉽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공인중개업계 관계자는 원베일리 집주인들이 잔금 해결을 위해 경쟁력으로 매물을 내놓다 보니 전세 가격이 매주 천만 원 이상 떨어지고 있다며 신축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붙박이장 등을 추가해줘야 입주하겠다는 임차인도 많다고 전했습니다. 원베일리 매물이 쌓이면서 주변 아크로리버파크 전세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리팍 전용 오십구 타입 전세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현재는 구억 오천만 원을 호가하고 있으며 국토부 실거래 가격은 칠억에서 구억 원 수준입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 부동산 수석위원은 반포동 전세 가격은 한창 높을 때와 비교해 반토막 수준이라며 전세 가격이 낮아지면 아파트를 저가에 매각하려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혹 매매 가격을 떨어뜨리는 영향도 있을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